귀 밑 그리고 목, 쇄골, 겨드랑이, 네, 그리고 복부, 서혜부, 그다음 무릎 뒤, 슬와라고 하죠.
아, 네.
이 7군데에 림프절이 있거든요. 이 림프절을 가볍게 풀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림프절을 자극을 하며 림프 순환을 도와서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것을 도와주고요.
아.
염증을 가라앉힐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림프절을 풀어주실 때에는 그냥 부드럽게 문질러만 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한번 뭐요?
네.
방향을 항상 심장으로 가도록 해주셔야 돼요.
방향을, 문지르는 방향을
그래요?
문지르는 방향을. 네, 그래서
그러면 귀?
오.
귀에서부터 해서 몸의 중심 방향으로 이렇게 쓸어주시는 거죠.
쓰다듬는 거예요?
네, 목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요. 쇄골도 안쪽으로, 그리고 겨드랑이도 팔에서 심장 쪽으로 이렇게 쓸어주십시오.
아니, 이 정도가 마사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만 쓰다듬어도?
네. 네, 그래서 슬와 같은 경우에도 밑에서 위로 그냥 이렇게만 쓸어주시고요.
아, 종아리 뒤는 쉬운데요, 되게?
서혜부도 위쪽으로, 복부도 이렇게.
복부는 어떻게 해요?
네, 복부도 그냥 이렇게 위로 쓸어주시면 돼요.
위로. 아, 위로. 몸이 굉장히 가뿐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방법도 간단하고 쉬우니까 수시로 내 몸을 좀 이렇게 쓸어줘야 되겠어요. 칭찬하는 느낌으로.
네.
건강에 도움되는 이유가 근데 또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타트체리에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네, 바로 이 파이토케미컬인데요.
뭘까요?
네.
이 성분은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성을 하는 방어물질이거든요.
네.
이 세포 산화 손상을 감소를 시키는 역할을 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
실제로 노인들에게 12주 동안 타트체리 주스를 마시게 했더니 주관적 기억이 5% 증가를 했고요. 일회성 시각기억 오류는 25%가 줄었다고 합니다. 특히 타트체리에 들어있는 이 파이토케미컬 성분 중 하나인 캠프페롤은 치매 발생률을 51%나 낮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아니, 나이 들면서 사실 암도 걱정이지만 치매 신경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요 타트체리 꼭 챙겨서 먹어야겠습니다. 정말 저 같은 중년한테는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맛있다고 아까 그러셨잖아요. 요거 먹을 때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타트체리가 그 신맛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속쓰림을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식후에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또 과다 복용하시게 되면 설사나 복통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권장량이 하루에 타트체리 주스 기준으로 해서 50ml를 물과 함께 섞어서 마시기를 권장드립니다.